아, 이쁜 척 다 했고요. 시작합니다. 선크림을 일단 주워 발라요. 선크림 안 바르면 새카매져가지고 요즘. 그러면 얼굴을 이렇게 팹니다. 그냥 패는 수준이에요, 저 정도면. 그리고 블러셔 없으면 죽어가지고 블러셔 꼭 바르고요. 블러셔도 이제 두드려야죠. 열심히 두드립니다. 블러셔도 아주 사방팔방 다 두드려주고요. 파우더도 두드립니다. 파우더 안 하면 녹아가지고 이제 조각을 해야 돼요. 아, 제일 중요해. 얼굴 조각을 해줍니다. 있지도 않는 콧대, 아니 모르겠고요. 일단 눈썹을 그려줘요. 눈썹 사실 그릴 필요 없는데, 그리고 섀도우를 하는데 이런 색을 누가 발라? 네, 제가 바릅니다. 일단 숨 참고 애교살 다이브 좀 해주고요. 이거 다이소 건데 립 라이너인데 그냥 눈에 발라요. 귀찮거든요. 그리고 언더를 겁나 살려야 돼요. 저 꼬막눈이라 살짝 아이라인도 빡세게 그려줍니다. 녹으면 약간 슬플 것 같아서 아이라인도 진하게 그려줬고요. 옆에도 그렸으니까 이제 풀어야죠. 아이라인을 푸는데 눈이 너무 아픈 거예요. 아파 죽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안약 좀 넣습니다. 이거 지금 뭐 하는 거냐면 이게 타투를 하는 건데 에뛰드 거거든요. 안 지워져요. 그리고 마스카라를 합니다. 근데 이제 약간 입술이 심각하죠? 두께씨예요, 두께씨. 그리고 마스카라 다시 해줍니다. 마스카라 필수고요. 이제 타투 발라놓은 거를 지우고 위에 매트 립을 바르고 글로시를 한 번 더 바르면 끝입니다. 네, 다 했어요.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